누리호 사 차 발사가 이틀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이 년 전 발사 때와 비교해 달라진 점이 많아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청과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 따르면 사 차 발사에 쓰이는 누리호 총중량은 이백 점 구 톤으로 삼 차 발사 당시보다 영 점 오 톤 늘었습니다. 위성부 중량이 구백육십 킬로그램으로 삼 차 발사 대비 사백육십 킬로그램 늘어난 게 반영된 것입니다. 삼 차 발사 주탑재 위성인 차세대 소형 위성 이 호는 백팔십 킬로그램이었지만 이번 발사 주탑재 위성인 차세대 중형 위성 삼 호는 오백십육 킬로그램으로 무게가 대폭 증가했습니다. 부탑재 위성인 큐브 위성도 기존 일곱 개에서 열두 개로 늘며 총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에서 칠십구 킬로그램으로 늘었습니다. 위성 사출장치와 어댑터 역시 무게가 백오 킬로그램 늘어난 삼백육십오 킬로그램이 됐습니다. 어댑터는 주탑재 위성 한 기만 탑재할 수 있던 것을 확장해 다양한 위성 탑재 요구에 대응할 수 있는 다중위성 어댑터가 됐습니다. 삼 차 발사에서 사출에 실패했던 도요셋 삼 호가 카메라 사각지대에 있던 점을 고려해 이번에는 양쪽 사출을 모두 관찰할 수 있는 카메라 두 기가 추가됐고 위성 탑재 공간의 소음을 줄여 위성을 보호하기 위해 소음 저감 덮개도 새로 개발해 적용했습니다. 목표 고도도 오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육백 킬로미터로 높아지면서 누리호의 전반적 비행 궤적도 높아졌습니다. 특히 이번 사 차 발사에는 세계 종합기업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직원들이 발사 준비와 운용 과정에도 참여하며 향후 민간 주도 발사 시대인 뉴스페이스 시대의 첫걸음을 내디딜 것으로 보입니다.